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35절 말씀부터 38절 말씀까지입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 말씀부터 끝절 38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구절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5절 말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우리 찬양 또 리더 또 이렇게 해주신 우리 임성희 집사님에게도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이게 사랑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복된 겁니다, 진짜로. 이게 특히 우리 경상도 사람들은 사랑 고백을 잘 하지 않고 잘 받지 않고 그런 줄 압니다. 어느 그러한 그 유튜브 동영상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그 도중에서 가장 사랑 고백 안 하는 데가 이 경상도라고 합니다. 아마 우리 뭐 여자 우리 권사님들이나 한번 여쭤보면 평생에 사랑 고백 몇 번 받아봤습니까? 여쭤보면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 평생에 사랑 고백을 몇 번 받아봤습니까? 그러니까 경상도 분들이 정말 고백을 안 합니다. 고백을 안 합니다. 근데 고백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복된 겁니다. 어느 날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보는데 일본 사람들은 사랑 고백을 못 한다고 합니다. 사랑. 그냥 좋아한다는 말은 하는데, 그래서 이제 부인이 일본 분이에요. 이쁜 일본 분인데 한국 남자가 부인한테 당신 나한테 사랑한다 말해보라고. 당신 사랑한다고 자연스럽게 얘기합니다. 사랑한다고. 아, 그래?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사랑한다고. 그러면 정말 내가 듣고 싶은데 일본말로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라고. 절대 못합니다. 아, 그건 못해. 그거는 못해. 아, 그건 절대 못해. 아, 왜 못하는데 사랑한다면서.
혹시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 말로 그냥 하니까 그렇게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거냐? 아, 그래, 그거는 사랑한다 하는데 일본 말로는 절대 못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일본 사람들은 이 사랑한다는 그 고백 속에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말도 있지만 존경이나 이 모든 것들이 다 집약돼 가지고 이게 일본 사람들 대부분이 평생 한 번 할까 말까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건요, 축복받았다 생각하는 겁니다. 정말 이 좋은 말, 또 아름다운 말, 사랑스러운 말은요, 그 사람을 위로하게 하고 힘을 얻게 해주는 겁니다. 잔소리 말 한마디보다는요, 위로하고 사랑스러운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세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 고백을 하는 것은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 이렇게 사랑 고백도 집에서도, 저도 솔직하게 우리 아내가 경상도 사람이잖아요. 저 아내가 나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내가 당신을 만나서 너무 고맙다. 당신을 만나서 내가 많은 힘이 되고 위로가 된다. 당신 나의 그 피난처가 되고 참 안식처다. 이렇게 고백을 가끔 합니다. 근데 아내가 경상도 사람이니까 못해요. 나도. 이게 답니다. 다. 나도. 그래서 근데 알죠. 예, 알죠. 아마 저보다도 저를 너무 사랑하고 너무 그럴 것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우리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더더욱 안 할 것이에요. 근데 사랑한다, 또 격려하고 이런 말들은요, 정말 자주 해야 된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저는 전도라는 제목을 가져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전도를 어떻게 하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정말 도전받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제가 이 설교를 하게 된 이유가 신윤식 목사님 때문에 그래요. 신윤식 목사님 때문에. 저기 동부 노회에 옛날에 증경 총회장님도 하셨던 그러한 동부노회 그 은석교회라고 하는 그 신윤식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만약에 교회 전도한다고 해서 교회가 빈 자리를 채우고자 한다면 그 목사는 거짓 목사일 것입니다. 나쁜 목사입니다.
착한 성도들을 꼬셔서 그런 짓을 벌이는 아주 사악한 목사입니다. 아, 이 말을 듣고 계속해서 머리에만 맴도는 거예요. 혹시 나도 그런 것은 아닐까? 올 초에 우리 목표가 다음 세대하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전도하자고 해놓고요. 계단에 올라올 때 그 게시판에, 새신자 게시판에 새신자들로 가득 채웁시다. 제가 그렇게 광고도 하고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내 마음속에 정말 성도들을 꼬셔가지고 내 어떤 욕심, 야망을 채우고자 하는 것은 없는가, 이런 생각을 계속하면서 바른 전도가 필요하다. 바른 전도. 그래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들에게 전도를 얼마나 했습니까? 묻기 전에 우리들은 바른 전도가 먼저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 됩니다. 만약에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유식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빈 자리를 채우는 것만 생각한다면 그것은 바른 전도가 아닙니다. 또 총동원주일, 또 이벤트식으로 그래서 나는 몇 명 전도했다. 그래서 전도상을 받고, 정말 그것은 자칫 잘못하면 목사가 성도들을 이용해서 교회 부흥이라는 그러한 미명하에 행해지는 악한 행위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전에 한번 참된 부흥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거는 하박국 선지자, 하박국 2장에 유일하게 한 곳만 부흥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근데 거기에 나오는 그 부흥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죄가 너무 많으니까, 관영하니까 이것을 다 쓸어버리는 거예요. 다 그냥 완전히 쓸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부흥이라 그래요. 그럼 노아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관영한 그 시대요. 다 쓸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다 쓸어버리는 겁니다. 그게 부흥이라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거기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게 이루는 것이 부흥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한 부흥은 뭐냐면 거짓, 또 탐욕, 세속화, 이거 다 쓸어버리고요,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그런 사람 한 사람만 있으면 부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수천 교회, 수만 교회 세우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참된 교회를 세워서 이 땅에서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한국 교회가 그것을 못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지 않는 교회와 성도들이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자신을 죽기까지 정말 그 높은 곳에서 낮은 곳에 오셔서 자신의 모든 피를 다 주고 정말 죽기까지 순종하는 그러한 사랑을 베푸신 겁니다. 우리들은 너무나 이기주의적인 사랑이에요. 우리가 잘못한 것이죠. 오늘 이 바른 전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목사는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 부흥, 어쨌든지 간에 숫자가 많아지고요. 교회는 크게 건축하고 자신의 꿈과 자신의 그러한 야망, 그러한 소망을 달성시키는데 성도들을 이용한다면요, 정말 나쁜 목사입니다. 그것은 뭡니까? 결국에는요, 교회가 자신의 야망을 채우는 곳이 되어버립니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곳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전도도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정말 전도는 뭐냐면 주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전도는요. 여기 불쌍히 여기다는 이 단어가 뭐냐면 이 히브리어에서 여기에서 유래된 겁니다. 창자에서부터 올라오는 그러한 간절한 동정심, 그러한 긍휼, 안타까운 마음, 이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런 마음으로 전도해야 돼요. 한번 전도하고 말고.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 주신 복음은요, 값비싼 겁니까? 싸구려입니까? 엄청난 값비싼 겁니다. 만약에 내 손에 이게 수천억짜리 이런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뭐가 제일 비싼지 모르겠어요. 수천억짜리 다이아몬드가 있는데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줄 때는 어떻게 줘야 됩니까? 정말 정성껏 그 사람을 생각하며 포장을 쌓고 어떻게 하면 그 사람 이걸 잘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전하는 거잖아요. 그냥 대충 휴지에 그냥 신문지에 싸가지고 싹 싸가지고 그냥 던져가지고 아, 받으시오.
이렇게 안 할 거잖아요. 정말 귀한 것은요, 정말 정성껏 포장하고 그 마음을 담아서 내 온 마음을 담아가지고 그래 전달하는 겁니다. 그냥 전달합니까? 이벤트를 하잖아. 이벤트를. 가장 좋은 시간에 가장 적절한 장소에서 그 사람을 감동시키기 위해서요. 그렇게 전하는 겁니다. 전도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주신 복음은요, 싸구려가 아닙니다. 우리가 거저받았다고 해서 너무나 싸구려 취급하는 거예요. 정성껏 정성껏 준비하고 또 준비해서 그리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 귀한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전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요. 이게 바른 전도입니다. 단지 우리 교회를 빈자리를 딱 채워가지고, 야! 내 한 사람 채웠어. 아, 두 자리 채웠어. 세 자리 채웠어. 머릿수 채웠어가 아닙니다. 또, 좀 부유한 사람, 좀 돈 있는 사람 딱 데려와서 사장을 데려왔으면, 야, 속으로, 이제 저분이 나중에 11조 생활하면 우리 교회 재정이 든든하겠네? 큰일 납니다. 그런 마음은 진짜 우리의 욕심, 우리의 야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복음이 그거밖에 되지 않습니까? 교회 단지 재정 채우는 게 복음이에요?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고요, 지옥 갈 영혼이 하나님의 백성 돼서 천국 갈 백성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엄청난 겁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 복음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내 창자로부터 끌어올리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전하는 것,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게 바른 전도인 겁니다. 참 그래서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 주님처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만약 우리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는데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야, 저들을 잘 먹이고 잘 해가지고 전도해가지고 이제 교회가 재정이 좀 든든하겠네. 야, 교회 재정이 든든하면은 이제 교회를 좀 짓고 건축도 하고 그래야 되겠네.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죽을 때까지 사탄의 노예 종으로 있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하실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왜 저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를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엄청난 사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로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저들이 왜 하나님의 사랑을 모를까? 그런 간절한 마음, 애틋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 어떤 겁니까? 아담이 범죄했을 때 가죽 옷을 지어 입으시고요, 여자의 후손을 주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쉬지도 않으시고 일하셨던 겁니다. 그것을, 그 마음을 예수님은 너무나도 잘 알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니까. 저들이, 저 불쌍한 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될 텐데, 그런 마음으로 전하는 겁니다. 그런 불쌍한 마음, 내 창자로부터 끓어오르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전하는 것이 전도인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그런 안타까움을 가지기 위해서는요, 예수님께서 딱 하신 것이 있어요. 35절 보세요. 회당에서 가르치는데 그냥 가르치지 않아요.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이렇게 하셨던 겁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그냥 전하지 않았어요. 싸구려 취급하지 않았어요. 이 귀한 복음을 전할 때 그들 갖다가 모든 병, 그걸 그랬습니까? 문둥병자가 있으면 어떻게 했어요? 문둥병자는 진물이 나오거든요. 문둥병자는 손에서 썩어 들어가고 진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저는 안 봐도 비디오 성경에서 어루만졌다 돼 있잖아요. 만지시고 예수님께서 그 진물이 나오는 그 문둥병을요, 손으로, 모든 사람들은 가까이 가도 않습니다. 근처에 가지도 않아요. 모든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은 사람입니다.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그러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존재물요 그렇게 외쳐야 돼요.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나는 이미 버림받은 존재고 저주받은 사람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아니야, 아니야, 손을 어루만져 주시면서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존재야. 오늘 찬양했잖아요. 축복받은 존재고 사랑받기 원하는 하나님부터 그러한 존재야. 손을 어루만졌을 때 얼마나 감동이 되겠어요. 그리고 문둥병을 낫게 해주는 겁니다. 낫게 해주는 겁니다. 문둥병을요. 거기에 감동을 받고요, 그냥 무너지는 겁니다. 예수님 믿겠습니다. 예수님 믿겠습니다. 전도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교회가 이 일을 해야 돼요. 단지 예수 믿으시, 이게 이 정도가 아닙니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해 우리가 전도 계획을 세울 때 정말 어떤 사람을 놓고 기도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해주리라.
그럼 어느 순간에 그 사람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때 복음을 값지게 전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전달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도 그러잖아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고요 거룩한 나라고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해준 이유가 뭐예요? 우리를 택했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준 이유가 뭐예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귀한 빛에 들어가 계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덕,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엄청난 사랑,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구속의 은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하는 마음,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라 하심이라. 그게 전도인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포장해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그 말씀을 잘 먹고 팔 수 있을까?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모든 병, 모든 약한 것 고쳐주더라. 우리가 이 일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혼자 사는 세대가 있다. 예를 든 겁니다. 혼자 사는 세대가 있다면 내 마음이 불쌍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아, 내 딸같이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데 얼마나 힘들까. 제대로 밥은 먹긴 하나? 가서 참 위로의 말 한마디 가가지고 설거지라도 해주고 아이도 돌봐주고 또 아이도 업어주고요. 만약에 옆집에 사는 노 아픈 할머니가 계시다면 참 그 할머니를 갖다가요 병원으로도 모시고 가고 보살펴주고, 그리고 난 이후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왜 그렇게 제게 잘해줍니까? 저는 세상에서 버림받은 사람인데요. 아닙니다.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서 모든 것 다 주셨습니다. 그때 그런 사람들이 감동을 받잖아요. 말로만 하는 게 전도가 아닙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절실함이 있어야, 절박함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전하지 않으면 저 사람은 영원히 지옥 간다. 그러한 사랑을 값지게 포장해서 우리가 전하는 그러한 전달자가 우리가 돼야 됩니다. 그게 전도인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요 값싸게 싸구려 취급해가지고 그냥 하나 던져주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자, 또 하나요. 2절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는데 그들 보니까요, 어때요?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자, 여기에 기진한다는 게 뭐냐면 유리하고 이리저리 방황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술에 취해서 이리 비틀 저리 비틀, 정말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방황하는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렇게 바라봐야 돼요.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고 거룩한 백성이고 정말 하나님의 축복받은 백성입니다. 반면에 세상 사람들은요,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할지 모르는 방황하는 그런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이 세상에 성공해도요, 만약에 성공한 옆집에 부자가 있어요. 볼 때마다 우리가 와 정말로 대단합니다. 당신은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성공했습니까? 대단합니다. 이렇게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들은요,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요. 볼 때마다 아이고 불쌍해라. 아니 내가 성공했는데 왜 자기 불쌍하다 생각하나. 정말 당신은 불쌍합니다. 진짜로. 그 많은 재산 가지고 한 푼도 쓰지 못하고 나중에 다 지옥 갈 텐데요. 그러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세상에 성공했다 해가지고요, 와 할렐루야 대단합니다 당신, 이러면 곤란해요. 이러면 곤란해요. 우리는 그들하고 존재 자체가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버림받고 그들은 그 인생이 가치 없고 정말 불쌍한 영혼들이에요. 우리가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그들에게 다가가야 됩니다. 당신이 이렇게 돈은 많을지 모르지만 잠시 잠깐 살다가 영원한 지옥에 갈 텐데 그 뜨거운 그 불못에 들어가게 되는데 너무나 불쌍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 사람이 변화받으면 어떻게 돼요? 이 돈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가난한 사람들 마치 나사로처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베풀고 구제하고 그 기쁨을 알아야 돼요. 그 기쁨을요. 그래서 물어보세요. 돈이 많이 있다는 것이 정말 기쁨입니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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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가 있습니까? 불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저도 그 이야기를 한번 들었습니다. 우리 그 진짜 돈이 많고 한 사람들은요, 다 자녀들한테 뭐가 있어요? 뭡니까? 저 옆에서 지키고 뭐 하는 거 있잖아요. 예, 보디가드, 예. 보디가드가 다 있어요. 몇 명씩 붙어 있어요. 진짜. 왜 붙어 있어요? 불안하니까요. 어딜 가도 불안해. 어딜 가도 불안해요. 그들이 불안하지 않으면요, 그거 할 필요 없습니다. 돈이 많다는 것은요, 그만큼 지켜야 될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늘 불안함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참 불쌍합니다. 당신의 영혼에 자유함이 없는, 예수를 믿으면 진정한 자유함이 있는데 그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지 진정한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전해야 값지게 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우리 두 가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전도함을 위해서요, 우리가 목표를 가지고 그 모든 것 위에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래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 엄청난 그 사랑을 값지게 전하고 그들에게 전할 때 놀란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결과는요, 우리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우리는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대신에 전할 때요, 값지게 전하십시오. 정말 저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렇게 절박함으로 간절함으로 전하십시오. 그러면 기적은 누가 일으킵니까? 우리 주님께서 일으키십니다. 저들의 마음을 감화감동시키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준비하고 준비해서 정말 올 한 해 한 영혼이라도 전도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명령합니다. 단지 교회 봉사는 그러한 일꾼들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헌금을 얼마나 많이 하냐, 그 일꾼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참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일꾼을 찾으십니다. 무리를 보고 주님의 마음처럼 창자로부터 올라오는 그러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일꾼을 찾고 있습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물으신다면 그 즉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주소서. 저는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지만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그 복음의 전달자로, 일꾼으로 우리 교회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2026년 한 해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결과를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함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